223장 하겠습니다. 찬송가 223장. 찬송가 223장 올리겠습니다. 세상 모든 수고 끝나.
내가 세상 작별하고 눈물 흔적 거둔 뒤 주의 찬란하신 영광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름다운 그곳에서 구속받은 성도와 사랑하는 주를 만나 뵈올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영원토록 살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네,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222장 하겠습니다. 찬송가 222장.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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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밤낮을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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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밤낮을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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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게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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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아멘. 주 예수님 사랑하고 의지합니다. 속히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님 사랑합니다. 해피마라나타. 오늘 두 분이 예배 봉사해 주시고 계시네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2022년 우리는 11월 26일 11월의 셋째 주를 이제 일곱째 날 안식일을 해가 짐으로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고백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적은 무리가 모였지만 12명의 주의 종들 모두가 예수님의 12명의 사도들처럼 열심히 예수님을 사랑하고 전파하다가 마지막 이 시대에 모든 문이 닫힐 때에 우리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여호와니시의 승리를 우리가 승리의 함성을 외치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고 우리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는 산소망 가운데 저희들 승리하는 광야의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2년 우리는 이제 11월에 넷째 주를 이제 바라보면서 이제 안식 후 첫날에 접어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오늘도 복되고 거룩하다 하신 날 우리는 과연 우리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이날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께서 흡족하신 대로 이날을 지키고 보냈는가를 생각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주님 앞에 부끄러움과 용서를 간구하면서 늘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저들을 각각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연약하면서도 함께 광야의 사역을 통해서 함께 온라인으로 동역하며 함께 예배 참석하며 후원하며 함께 이모저모로 기도하며 함께 예수님 안에서 유무상통하는 광야에서 함께 만난 예수님을 사랑하여 부름받고 빼내심을 받은 저희들 마지막 주오심의 그 영광스러운 순간까지 열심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고 서로 사랑하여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광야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귀한 남녀종들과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2년 11월 셋째 주일 셋째 주간의 일곱째 날 안식일을 우리에게 잘 보내게 하시고 믿음 가운데 이 날을 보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돌려드리며 11월 마지막 이제 안식 후 첫날 들어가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모든 의탁하고 우리가 또 이 한 주간을 출발하게 했사오니 예수님 감사합니다. 속히 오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20장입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옛뱀이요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오늘 일곱째 날 안식의 의미는 여기 보면은 천년왕국에 나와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을 복주고 거룩하다 하셨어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똑같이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하지 않습니까? 결국 우리가 일곱째 날 안식일을 보내는 것은 이 세상 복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그 왕국에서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1000년 동안 주님을 모시면서 이 땅에서 주님의 제사장이 되어서 예수님의 제사장이 되어서 그날을 우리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일곱째 날에 이렇게 맞춰지면서 이제 안식 후 첫날 들어가는 건 사실은 이 7000년이라는 천년왕국도 끝나고 이제 천년이 차면서 사탄이 옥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천년왕국도 순식간에 지나게 됩니다. 앞으로. 그래서 사탄 마귀가 다시 한번 이제 옥에서 나오면 또 한 번 오늘날 그 아마겟돈 같은 이러한 처참한 상황이 또 한 번 발생하게 됩니다. 싸움을 붙이리니 오늘날 싸움하고 있는 모든 세상 일들은 마귀가 하는 짓이고 마귀와 함께 연합된 자들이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 일은 또 나타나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요한계시록 12장과 요한계시록 20장 2절에 보면은 용을 잡으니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여기 마치 요한계시록 12장 같은 내용이죠. 온 천하를 꿰는 자가 그의 사자들과 더불어 하늘로부터 내려 쫓으니 옛뱀이요 용이요 마귀라. 온 천하를 꿰는 자라. 여기도 똑같잖아요. 용을 잡으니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용을 잡으니, 용을 잡으니, 용을 잡아야 됩니다.
용과 같이 놀아나는 세상에 충격적인 거죠. 그 용과 같이 세상은 놀아나고 있는데 결국 하나님은 용을 잡으셔서 완전히 그죠? 무저갱에 던져놓고 천년왕국을 이 땅에 세우는 겁니다. 오늘 이제 늘 우리가 보는 일곱째 날 안식의 의미는 율법에 의해서 지키는 것도 지키는 거지만 일곱째 날이라는 6천년이라는 세월이 인류 역사가 이제는 앞으로 666으로 마감이 되고 구원받은 무리들이 7천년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오늘도 이제 7천년도 끝나고 이제 그러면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잠깐 잠깐 천년왕국 끝에 사탄이 놓여서 또 한 번 이렇게 싸움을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백보좌 심판이 여기 펼쳐지면서 이게 바로 최후의 심판이 펼쳐지는 겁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는 사건이 나타나면서 이제는 결국은 여덟 번째, 아니 우리가 안식 후 첫날이면 이제 오늘 일곱째 날 8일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8일은 없어도 그냥 다시 첫째 날로 돌아가면서 우리가 반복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바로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요한계시록 21장 이때가 되는 겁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222장을 부르는 겁니다. 부활하실 건 우리 집. 그래서 여러분 우리 통합찬송가 통일찬송가도 말이죠. 222장 얼마나 좋습니까? 요한계시록 22장으로 끝나고 222장 부활하실 건 우리 집 예루살렘 성이 여기 나오잖아요. 그렇게 마지막 때는 이 사건들과 사건, 용교수, 용교주 이런 것들이 다 이걸 바꾸고 나불거릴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빼도 박도 못하게 이렇게 곳곳에 코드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멋대로 바꿔서 돈 벌고 이런 자들에게는 분명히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구원 자체도 없습니다. 우리는 마지막까지 거룩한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기쁨으로 살기를 바라고요. 일곱째 날 안식에 맞춰지고 이제는 8천년의 세상은 천년왕국이 지난 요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 형성되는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요 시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에 가기 위해서 지금 이 땅에서 연단받고 있고 예수 믿음 안에 부름받은 것입니다. 잠시 왔다 가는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것도 연연하지 마시고 세상 사랑하면 안 됩니다. 21장 4절 볼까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사실 천년왕국도 처음 것입니다. 앞으로 천년왕국은 잠깐 영원한 세계에 비해서 눈 깜빡할 시대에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천년왕국까지가 다 처음 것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세계가 오는 겁니다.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은 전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세상이 와요.
최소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알아볼 수 있게끔 우리를 신령한 몸으로 부활시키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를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면은 서로서로 만나도 우리가 이 땅에서 광야 소리로 만나서 함께 서로 예수님을 증거했다는 주의 종이라는 것도 서로가 모른다면은 얼마나 그게 참 로봇 같은 생활이겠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영원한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성경 요한계시록 21장 7절에 이기는 자는 이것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 결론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 역사 6천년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이 엄청난 섭리 가운데 처음 익은 열매를 골라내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 후반절에도 어린 양의 아내인 새 예루살렘 성이, 거룩한 새 예루살렘 성이 여기 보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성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과 수정같이 맑더라. 여기를 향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겁니다. 잠시 왔다 가는 세상에서 여러분들 큰 소망을 잃지 마시고요. 예수님 안에서 항상 여러분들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오늘 지금 막 정확하게 6시에 도착해가지고 간신히 씻고서 바로 여러분 앞에 왔습니다만은, 사무신방을 잘 마치고 오늘 또 잘 왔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그렇게 유쾌하거나 편치는 않습니다. 모쪼록 예수님 안에서 끝까지 이 마지막까지 빛을 발하는 부름받은 여러분들 꼭 되어서 앞으로 천년왕국의 7천년뿐만 아니라 8천년의 저 무궁세계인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까지 줄기차게 우리 예수님 모시고 그 영광 영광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향해서 예수님 만남과 그 영광의 첫째 부활의 소망을 안고 잠시 왔다 가는 세상에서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 믿음의 소망과 용기와 그 주님의 오심에 기름 준비함을 게을리하지 않고 깨어있는 함께 예수님 만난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수원 그쪽으로 지나오면서 보는데 거대한 예배당이 두 개가 지나가더라고요. 뭐 순복음교회, 뭐 수원명성교회. 그 수원명성교회는 제가 20년 전에 한국에서 목회할 때 총회할 때 노회 뭐 임원이라고 해서 무슨 뭐 회계인가요? 뭐 그거 하라고 해서 한번 쫓아갔다 온 데가 갔다 왔는데요. 뭐 한번 두 번 정도 가는데 너무도 어마어마하고 아주 커가지고 지나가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오늘날은 건물을 크게 짓고 넓게 짓고 여러 개 짓는 것이 인간 종교 사건들의 능력이 되는 시대에 살았다는 완전한 이런 코미디 같은 정말 웃지 못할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모독하거나 십자가의 그 구속을 모독하는 어떠한 행위도 돌 하나 돌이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주오심의 그 영광스러운 그 순간이 눈앞에 이르렀사오니 여러분 모두가 끝까지 힘을 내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 앞에 작은 일에 충성해서 칭찬받는 종으로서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겠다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즐거움 환희에 동참하는 오늘 광야에 동역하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들 내일 또 안식 후 첫날 4부 예배로 또 여러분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19명의 주의 종들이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요한계시록 19장 11절을 사모하고 하늘문이 열릴 때 우리 예수님의 하늘이 군대가 되어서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예수님을 따라 천년왕국을 이루고 천년왕국의 7천년 도시라 8천년의 무궁세월에 또 영원한 하늘의 새 예루살렘 성에 우리는 각각의 정해진 그 엄청난 곳에 주님을 만날 줄 믿사오니 큰 소망을 갖고 우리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희생이 바로 우리를 살렸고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용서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 바 되어서 우리가 거룩한 성령의 전이 되었사오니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처음 익은 열매들을 주께서 이 땅에서 건지기 위해서 이 엄청난 하나님의 시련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지만은 하나님 우리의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줄 믿고 우리는 아무 공로 없지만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어린 양 예수님의 그 피의 십자가의 사랑 속에서 오늘 오직 우리는 순종하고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고 있사오니 우리 모두 영생에 예수님 앞에 영생을 얻고 주님 앞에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영생에 들어가는 첫째 부활자로 처음 익은 열매로 우리 예수님을 꼭 살아서 맞이하는 광야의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종들 되게 하시고 이 종들이 흩어져 있는 가정과 사업장과 일터와 나라마다 가정마다 그 가족들 정말로 기도로서 우리 예수님 어찌하든지 저들을 긍휼히 여겨서 함께 예수 믿고 함께 예수님 섬기고 함께 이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에 동참해서 영원한 무궁세계인 신천신지는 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저 영원한 아버지께서 예비하신 그 영원한 하늘의 성에 우리 모두가 도착해서 우리 고통의 이 세월을 반추하며 영원히 나를 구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린 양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사랑하며 영원 무궁세월을 살아가는 복된 저희들의 아름다운 삶의 영원한 결론을 잘 맺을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늘 동행하시고 항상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222장 흩어지면서 여러분 부르시면서 흩어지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다시 한번 하면서 여러분 흩어지겠습니다. 여러분 또 오늘 밤에 주님 안 오시면 4부 예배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피마라나타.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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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영원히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밤낮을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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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밤낮을 즐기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거룩한 올라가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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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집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영원히 즐겁게 살겠네. 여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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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해피 하르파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 헌금을 드린 한 분이 계시네요. 726을 사랑하고 726이라는 하르파조를 학수고대하는 소원을 들어서 몇 번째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헌금을 드리는 광야의 또한 동역자에게 우리 예수님의 은혜와 위로하심과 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해피 하르파조.